자산관리사와 미팅이 있어서 코메르츠방크에 다녀왔는데요. 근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지금 개인연금보험을 추가적으로 가입하는 것을 강력히 추천한다고. 이율이 보장되는 마지막 기회라고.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매년 2%씩의 인플레이션만 따져봐도 35년 뒤에는 그 돈의 가치가 반토막이 나는데도 지금 이 낮은 이율로 내가 개인연금을 드는 것이 맞냐? 이러면 오히려 내가 돈을 잃는 꼴이 되는 것 아니냐? 라고 했더니 얼굴이 불개지더니, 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독일에서 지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경제 전문가 마르크 프리드리히가 이 책에서 말한 금융위기로부터 내 자산을 지키는 방법을 토대로 살펴보시겠습니다. 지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이번 영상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꼭 먼저 보시고 오세요. 오늘 순서는 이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은행, 현금, 주식, 부동산, 금, 비트코인. 지난 영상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댓글 중에 그럼 지금이 은행에 돈을 계속 넣어둬야 하는 시기겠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사실 지금 은행들은 상황이 좀 좋지 않죠. 2008년부터 장기 위기에 처해 있는데 구조조정도 하고 은행 수수료도 올리고 홀로 서기를 못하니까 인수합병도 하고 그것도 못하는 은행들은 무너지고요. 뭐 유동성이 부족한 것이라면 중앙은행의 힘을 조금은 빌릴 수 있겠지만 은행 부실이 문제인 경우에는 중앙은행도 더 이상 대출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내 돈을 예금한 은행에 이런 상황이 올 거라고 예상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네, 일순간에 은행으로 뛰어나오죠. 아수라장이 돼서 돈을 찾아가지 못하는 경우들을 TV를 통해서 우리는 종종 접했습니다. 제가 사는 독일도 비슷한 상황까지 왔는데요. 도이체방크와 코메르츠방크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근데 독일 정부는 이것을 눈뜨고 볼 수는 없을 테니 개입해서 국영화시키지 않을까요? 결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현금으로 인출하기 전까지는 은행에 있는 돈은 내 돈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은 은행 돈이죠. 그럼 현금이겠네. 그럼 미리 인출해서 현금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겠네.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지점이 가격이 결정이 되는 지점이라고 우리는 학교에서 배웠습니다. 돈이 지금 엄청나게 풀렸는데 그럼 가격은 더 높아지겠죠. 그 뜻은 돈의 가치는 떨어진다는 얘기고요. 앞으로도 유럽과 미국이 M2, Monetary Supply 통화량을 이렇게 10%에서 15%로 늘려가면 어떻게 될까요? 인플레이션이 매년 10%씩만 상승한다고 가정해도 7년 뒤에는 그 돈의 가치는 반토막이 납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새우깡이 얼마였는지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현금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부동산에 투자해야 되겠네. 마르크 프리드리히의 표현을 똑같이 빌리자면 ganz im Gegenteil, 지금이 오히려 적극 매도해야 하는 시기라고 보고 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BIS에 따르면 작년 기준 유럽의 좀비 회사가 15%라고 합니다. 올해는 25%라고 하죠.
이 좀비 회사들이 지금 낮은 이자로 코로나 정부 지원금으로 겨우 연명하고 있는데 내년에 이 회사들의 체력이 고갈돼서 터지면 어떤 일이 발생될까요? 파산한 회사들과 개인들이 집을 내놓게 될 것이고 거기에 대기 매도자들, 집값이 더 오를 것을 기대했던 그 대기 매도자들도 동시에 내놓으면서 집값이 하락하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세금 문제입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정부가 가장 쉽게 세금을 걷어들일 수 있는 곳이 어디였죠? 과거 독일로 보면 어려울 때마다 부동산에 세금을 엄청 걷어갔었습니다. 1924년에 Hauszinssteuer가 있었고 1952년에 Schuldenlastenausgleich가 있었습니다. 근데 과거에는 이것들을 감당할 수가 있었어요. 왜냐? 경제가 성장하던 시기였으니까요. 지금은 어떤 시기인가요? 그리고 역시나 지난주 뉴스에 올 것이 왔습니다. Vermögensteuer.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세입자로 들어가야 할 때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러면 지금이 경매를 공부해야 될 시기이겠네요. 그럼 주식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양적 팽창으로 돈의 가치가 매년 10%에서 15% 떨어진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뜻은 당연히 주식의 수익률이 돈이 떨어지는 가치보다 더 올라야 한다는 얘기인데요. 1년에 15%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가기가 쉽나요? 거기다가 2008년 금융위기 때를 보면 선진국의 주식은 마이너스 50% 떨어졌고 신흥국은 마이너스 70%까지도 떨어졌습니다. 이번에는 마이너스 80%가 떨어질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는데 그럼 많은 분들이 공매도나 인버스에 걸지 않을까요? 근데 그게 타이밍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도 꼭 지금 주식을 새롭게 시작하고 싶은 분들이시라면 포트폴리오의 5% 수준으로만 주식에 투자할 것을 권고하는데요. 그것도 필수 소비재에 말이죠. 어쨌든 경기가 침체되더라도 치약은 필요하고 휴지도 필요하고 샴푸도 필요하게 될 테니까요. 그럼 금이냐? 지금까지 금융위기, 경제위기, 부도, 화폐개혁, 전쟁, 독재정책 모든 것을 이겨내온 것이 바로 이 금인데요. 포트폴리오의 30%는 금에 투자하는 것을 권고하는데요. 그것도 실물로요. 지금 시중에 가장 많은 거래가 있는 골드코인은 남아공의 크루거랜드죠. 골드바는 LBMA 인증된 것들만 매수하라고 하고요. 하지만 정부들이 다시 최근에 금소유 규제를 강화시켰는데요. 독일은 익명으로는 올해부터 최대 1999유로까지만 살 수 있어요. 나머지는 등록을 해야지만 매수할 수 있는 것이죠. 과거에 위급할 때마다 정부는 금을 소유하는 것을 제한했었는데요. 가장 유명한 정책이 1933년에 미국 금 압수 행정명령이었잖아요. 개인당 100달러까지만 금을 소유할 수 있도록 제한했고 그 외에는 정부가 1온스당 20.67달러에 사들였죠. 반납하지 않은 사람들은 구속한다는 처벌 방안을 발표했고요. 이렇게 해서 금을 모은 뒤에 바로 금값을 온스당 35달러로 올려버렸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압수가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Why Gold, Why Now의 저자 이비 터커가 얘기했었죠.
물론 수단과 방법은 다르겠지만 말이죠. 결국에는 비트코인이냐? 네, 가장 많은 분들이 지난 영상에 댓글로 답해주셨던 것이 바로 비트코인인데요. 저는 비트코인 공부를 좀 더 해야겠어요. 여전히 좀 회의적이거든요. 마르크 프리드리히는 인류 역사상 가장 견고하고 안전한 자산이 비트코인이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돈이라는 것은 금융위기, 경제위기, 부도, 화폐개혁, 전쟁, 독재정책, 중앙은행의 정책에서 우리를 지켜주지 못했다는 것이죠. 결국 그 피해는 전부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몫이었다는 것인데요. 요즘엔 비트코인에 회의적이었던 사람들도 비트코인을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인정하면서 여기저기서 투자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먼저는 헤지펀드 매니저 스탠리 드러크밀러가 지난달에 CNBC 인터뷰를 통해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얘기한 대목을 살펴보시겠습니다.
So I own many, many more times gold than I own Bitcoin. But frankly, if the gold bet works, the Bitcoin bet will probably work better because it's thinner and more liquid and has a lot more beta.
내가 비트코인을 소유한 것보다 훨씬 많은 양의 금을 소유하고 있지만 솔직히 금 투자보다 비트코인 투자가 가치가 더 있다고 본다. 앞으로 양적 팽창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다가올 텐데 그것으로부터 지켜줄 수 있는 것은 비트코인인 것 같다 라고 긍정적으로 내다봤습니다. 이분으로 말하자면 지난 30년 동안 한 해도 거스르지 않고 수익을 창출한 유명한 헤지펀드 매니저인데요. 금융위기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이 사람의 말은 월스트리트도 귀담아 듣습니다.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이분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회의적이었거든요.
Where do you stand?
그리고 미국 정치에서도 비트코인 투자에 대해 긍정적으로 발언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Do you hope to bring Bitcoin into the national conversation?
I do hope to bring Bitcoin into the national conversation. I'm
또 최근에는 마이크로스트래테지가 6.5억 달러를 비트코인에 투자했죠. 마이크로스트래테지의 CEO 마이클 세일러가 전망한 비트코인 성장 시나리오는 이렇습니다. 비트코인은 앞으로 10년 내로 adoption, 테크놀로지, 자산의 이동, 사이버 경제로 크게 성장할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먼저는 소규모의 투자자들이 투자할 테고 tech 분야에서 결제 수단으로 사용할 것이다. 그 다음에는 대규모 투자자들이 투자를 시작할 것이고 종국에는 중앙은행들이 비트코인으로 몰려들 것이다. 제가 생각할 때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도 이 3번, 4번 어딘가에서 출범할 것 같은데요. 이미 바하마랑 캄보디아에서는 2달 전에 출범시켰죠. 우리나라도 지금 CBDC의 방향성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난달에 컨설팅 사업자를 선정했다고 발표했고, 그리고 내년에는 파일럿 테스트에 들어갈 수 있을 거다라고 한국은행이 발표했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많은 질문들이 생기는데요. 상용화 시점은 언제가 될지, 이후에 은행들의 역할은 무엇이 될지, 이게 또 잘 정착한다면 비트코인의 가치는 어떻게 될지, 물론 CBDC 때문에 비트코인이 통화로서의 가치는 희박해 보이지만 자산 투자처로서의 역할은 더 강해질까? 궁금증이 많아집니다. 어쨌든 마이클 세일러가 내다본 시나리오대로 흐른다면 지금 비트코인에 투자를 시작하는 사람과 조금 후에 투자를 시작하는 사람의 자산 격차는 엄청나게 벌어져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지막으로, 네, 지금 정부들이 앞으로 이 많은 부채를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그래서 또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닥쳐올 불확실성으로부터 나와 내 가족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지 고민하는데요. 사실 이 시점에 정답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투자하라고 합니다. 이 영상 오프닝에서 제 은행의 자산관리사처럼요. 지금 금융 전문가, 투자 전문가들은 지금이 최고의 기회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여러분의 돈으로 밥벌이를 하는 사람들이니까 또 그렇게 말해야 하는 입장이기도 하고요. 마르크 프리드리히가 말한 2021년도의 금융위기? 과연 이렇게 빨리 올까요? 유럽중앙은행이랑 연준에서 가만히 둘까요? 저는 엄청나게 양적 팽창으로 시간을 벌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종국엔 이 사태가 터진 다음에 중앙은행이라는 시스템의 가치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판단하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제서야 DeFi의 세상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인간이 돈을 관리하고 정부가 개입하는 이상 금융시장의 본질적인 문제는 해결되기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자신만의 기준을 만들어가야 할 때가 아닌가 싶은데요. 들으셨겠지만 지난 분기에 워런 버핏은 월마트를 팔았고 금도 팔았습니다. 그와 반대로 레이 달리오는 월마트를 새로 포트폴리오에 담았고 금은 여전히 높은 비중으로 가지고 있죠. 이렇게 세계 금융 거장들의 노선도 크게 갈리는데, 그러니까 참고는 하되 이 시점에 그 해답을 아무도 우리에게 알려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공부를 통해 우리 스스로만이 내릴 수 있는 것이 아닐까요? 네, 여러분. 오늘은 독일 경제 전문가의 시각에서 바라본 금융위기에서 내 자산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으셨다면 좋아요, 다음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